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탑 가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민함 룬과 이속 파편을 들은 탑 가렌을 해보도록 하죠. 자, 룬은 정복자 승전보, 전설강인함, 최후의 저항, 빛의 망토의 기민함을 갖습니다. 아, 상대탑 볼리베어 정글이 바이네요. 안전하게 잘 해보도록 합시다. 어차피 저 친구 라인 미는 스타일이죠? 후. 어이구, 이 친구 왜 이러실까? 아, 씨, 저 원거리가 안 먹어졌어? 너무 공격적으로 하시는데 속상하게. 어이구, 씨. 정글 배제 노빠꾸 푸시. 조금 기분이 나쁜데? 집탐 잡는 것 같네요. 집탐 안 잡네. 자, 왜? 오케이, 오케이. Good. 이득. 집 가야겠다. 자, 이렇게 템 사주고 갑시다. 이제 광전사가 나오면은 김남 룬이랑 이속 파편 때문에 이속이 사백이 되죠.
잡았고 힘들 것 같은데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싸움 나쁘지 않은 듯? 잘 가요. 죽어 이 자식아. 어우, 저거 살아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좀 먹고 갈게. Good. 적당히 이 정도 하고 저거 먹었잖아. 이러면 집 가면 되겠다. 본기가 필요한 자의 도끼 가지고 다시 또 라인으로 갑시다. 씨에스도 이십 개 가량 차이 나고 포탑골드 먹고 킬도 먹고 나쁘지 않네요. 딱 bottom 저기 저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정도만 해도. 프리징 라인을 잡을 필요가 있을까? 더블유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더. <laughs> 오케이. 점화가 없어서 킬각은 못 잡겠지만. 아, 열매 드시러 가셨어? 아, 왜 그래? 저리 가. 저리 가, 이 자식아. 집 안 갔네. 스페가 궁이 있는데 mana가 없구나. 아, 아깝다. 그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트페 궁 켜지니까 유치하키는 거 봐.
적 더블 킬.
<laughs> 귀엽네. 어, 집 한번 끊으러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집 한번 끊었죠? 한 번 더 끊어요. 나이스. 이러면 미니언 많이 놓치게 한다. 저 친구 아까 텔 써가지고 텔도 없을 텐데. 아, 야무지다, 야무져. top 차이 오진다.
어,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씨에스 이제 삼십 개 차이에다가 네 칸 차이 포탑. 야, 근데 일 코어 벌써 나왔어? 템 속도가 어마어마하네. 안녕, 딜견 한번 할래? 더블유. 왜 그래? 그만, 헤이 자식아, 그만. <laughs> 너 다음 턴에 킬각이야. 자꾸 그러면. 잘 가요. 죽어야겠죠? 잘 가.
중입니다.
미니언 다 녹여버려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을 다 녹여버립시다. 깨지 말고. 아! 이거 맞아 이게? 그렇지, 다 녹여. 에헤이, 그냥 깨버릴걸. 조금 아쉽네. 다음 턴에 깨지 뭐. 어차피 파리 목숨이네요, 포탑. 미니언 하나를 먹더라도 불편하게 먹어라, 친구야. 여기까지. 어, 왜 그래? 요, 아픈데 궁이 없어서 봐준다. 여기까지. 오호, 화끈하네. 정글바이 생각하면서 해보자고. 어, 왜 이러실까? 음, 녹여, 녹일 거야. 나 안 밀어. <laughs> 겁주고. 오케이. 최대한 녹일 수 있을 때까지 녹입니다. <laughs> 최대한 녹인다. 나 독한 사람이야. 그냥 주도권 잡았으니까 이것도 안 밉니다. 미드는 어차피 우리가 주도권 잡아가지고 먹을 수 있습니다. 독하게 한다.
어허, 이거 먹으려면은 드셔야지. 이 정도는 드릴 수 있지. 집 간 것 같기도. 집 간 것 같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득 볼 만큼 봤다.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미드 합류를 하는 것보단 템 사오는 게 맞다. 이랑 이거랑 이것까지 롱 소드까지 사갑시다. 좋아 좋아. 차이가 어마무시하게 벌어졌다. 이것도 한번 깔짝인 다음에 하는 게 낫겠지? 어? 잡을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잠깐. 저기서 싸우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잘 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를 날 이기려 드네? 당황스럽네. 이걸 이기려 들어? 어차피 용 쪽을 지금 하고 있을 게 뻔하니까 용들 좀 훔쳐먹고 한 밀면 되겠다. 아! 확실하게 정리했어야 되는데. 오케이. 여기까지. 점멸 쓰고 그냥 확실하게. 뭐야, 얘네 용 안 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용을 안 가고 top을 잡으러 왔었어? <laughs> 안녕? 주도권 잡으면서 하면 되겠는데? 안녕? 괜찮아? 너 안 돼? 그렇지, 궁 빠졌고요.
봐줘야겠는데, 음, 살짝 빠지고 피 채워주고 일로 지나가면은 죽여버려야지. 까꿍? 깜짝 놀랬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안 튀어나오니까 놀랬구나. top이나 밀어야지. 미드는 어차피 우리가 주도권을 잡고 있으니까 top을 밀어주자. 원콤은 날려나? 안 날 것 같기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게 좀 애매하다. 갈만하면 잡을 것 같긴 한데
전장의 지배자.
뭔가 애매했는데 잡긴 했네요. 애들이 왜 안 보이냐? 나 잡으러 오나 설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둘, bottom 하나면 top에 와봤자 한 명이네요. 맞춰봐라. 매혹 맞춰봐라. 매혹 맞춰봐라. 뭐야, 안 던지네. 어, 이걸, 이걸 뛰어와? 정글 훔쳐 먹어야지. top 한번 먹고 망제갑옷 뽑아오면 되겠네요. 노려. 어, 쓰레쉬가 올 것 같은 느낌? 빼자. 바론 가니까 바론 합류. 아, 볼리베어 빤스런 쳤어, bottom으로. 실망이야. 그럼 따라가줘야지. 간다. <laughs> 포탑도 못 밀게 그냥 가버리네. 트페가. 잔인하다. 하지만 트페만 가는 게 아니고 가렌도 지금 가보도록 하죠. 안녕? 가붕이 다시 왔어. 점멸이 없어서 조금 조심하긴 해야겠다. 쓰레쉬 있고요. 와드 체크. 여기 와드 하나 체크해놔. 어, 싸움 걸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먼데요?
제압되었습니다.
적당히 긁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는 민 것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Good. Bottom도 민 것 같은데, 음, 풀보다는 확실하게 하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달려가서 지금 저거 죽일까 생각하다가 확실하게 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이나 먹자. 오, 볼리베어 따라가자. <laughs> 볼리베어 top에 있다. 또 볼리베어 스토킹하는 사람 마냥 따라가야지. 안돼! 내가 볼리베어 따라갈 건데 트페랑 렌가랑 다 간다. 맛집 소문났나? 음, 까비. 오케이. 기다리면 알아서 이겨지겠네요. 톡, 톡, 톡. 아리한테 매혹 맞거나 쓰레쉬한테 Q 맞는 거 아닌 이상 어지간하면 지진 않겠다. 어지간하면 가만히만 있어도 이겨지겠다. 무리 안 하겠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알아서 bottom이랑 미드가 밀어주고 있어서. 어, 이제 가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변수 안 만들고 서서히 말라 죽이기. 말려가지고. 이제 골카 맞추면은 전멸 한번 할까? 음. 나이스. 오케이. 확실하게 한명 주고 빠지면 되죠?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기. <laughs> 치고 빠지기. 뭐? 아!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을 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재미 보렴. 난 체력이 없어서 재미 볼 수가 없다. 지지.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렝가에게 한 표를 주기보단, 아 근데 렝가 자주 오긴 했는데 트페가 잘하는 느낌이었는데 렝가를 주자. 두 표를 줄 수 있다면 렝가랑 트페를 줘야 되는데. S 플러스 받았네요. <laughs> 팔 킬 영 데스 영 어시. <laughs> 볼리베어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네. 딜량은 나쁘지 않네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